네, 어, 여러분들이 진행하시면서 어려워하시는 부분들이 aistudio에서 에이피아이 키를 어떻게 발급하는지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방법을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istudio를 검색을 하시면 aistudio 점 구글 점 닷컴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어, Get Started를 누르시면 본인의 계정 정보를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고요. 어, 로그인 부분이니까 빠르게 넘어가고 인증을 해서 예, 넘어가시면 이렇게 어, 로그인이 되시고 난 뒤에 이렇게 aistudio로 접속을 하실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다시 넘어가서 <clears throat> 왼쪽에 보시면 이 대시보드에서 에이피아이 키를 선택을 하시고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어, 본인이 에이피아이 키가 연동이 되어 있는지 나오게 되고 있고요. 여기서 에이피아이 키 만들기를 어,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현재로는 아무런 본인의 프로젝트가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프로젝트를 만들 수 없습니다 라고 뜰 거고요. 여기서 A, 구글 클로드, 클라우드 콘솔에서 프로젝트를 만드세요 라고 나오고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이렇게 어, 링크로 접속이 되게 되고요. 본인의 구글 아이디로 서비스 약관을 어, 동의를 하시면, 이 두 가지 약관을 동의를 하시면 동의 및 계속하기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접속이 되면 이제 프로젝트 이름을 접속, 어, 입력하게 되는데 이건 아무렇게나 넣어주셔도 됩니다. 그냥 나중에 구분이 되도록 넣어주시면 되기 때문에 저는 임의로 제가 썼던 지금, 어, 사진으로 블로그 만들기 위해서 만든 프로젝트 이름을 만들고요. 언더바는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대시로 바꾸거나 그냥 대시를 없애서 <clears throat> 이름을 지정하고 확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프로젝트를 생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시보드에서 이런 프로젝트를 어, 생성하게 됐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면 이제 뭐 여러 가지 하, 확인을 할, 하는 활동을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거 필요 없고요. 제가 좀 삽질한 부분을 <laughs> 가-, 같이 찍어 놓은 부분이고, 예, 이거 보실 필요 없고요. 어, 쭉쭉쭉 넘어, 넘어가면 이제 다시 우리 아까 초기에 구글 aistudio에서 이제 에이피아이 키를 만들 수 없음이라고 뜬 내용으로 들어가서 이 닫기 버튼을 누르시고요.
다시 API 키 만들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아까 우리가 생성했던 클라우드 프로젝트, 아까 제가 입력한 어, 내용과 같죠. 포토 투 블로그 브이투라는 프로젝트가 있고 여기에 해당되는 이 프로젝트로 쓰겠습니다 라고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프로젝트 이름이 같이 연동이 되게 되고, 여기에다가 새 프로젝트 API 키 만들기, 아, 기존 프로젝트에다가 API 키 만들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API 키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제 거는 쓰시면 안 되고요. <laughs> 쓰셔도 되는데 요 할당량이 금방 없어질 거예요. 제가 테스트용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본인 거를 만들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키를 복사해서 어, 기존에 제가 공유 드렸던 그 사진으로 블로그 만들기 혹은 여러 가지 Gemini API 키라고 어, 입력된 부분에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지금 나오는 부분이고, 향후에 뭐 혹시 기억이 안 나신다, 미리 뭐 다른 데다가 저장을 해 두시면 되겠지만 향후에 기억이 안 나신다 그러면 이 프로젝트 이름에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본인의 API 키 혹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본인의 API 키를 볼 수 있으니까 향후에 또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렇게 API, API 키를 발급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